일요일 삼 경주 예상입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총 열한 마리가 출전하는 경주로 직전 경주 배당을 노리고 때렸었는데 물먹었던 마필을 다시 한번 축으로 놓고 후착도 인기 많은 받쳐만 놓고 작심 배당을 노리며 들어가는 경주입니다. 다시 한번 놓고 때리는 축마는 일 번 아치러너입니다. 직전 경주 조교가 좋아서 인기 육 위로 팔릴 때 놓고 때렸는데 아쉽게 삼 착했습니다. 갑자기 늘어난 거리도 문제였지만 꼬마 기수 성현이가 첫 기승이라 부담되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요. 한번 타본 상황에 거리 내려왔고 조교 때 걸음 보면 여전히 선행 받으면 한 바퀴 돌릴 수 있다고 생각돼서 얘를 다시 한번 축으로 놓고 들어갑니다. 후착으론 인기마 팔리는 세영이의 삼 번 크리솔스톤은 넉넉하게 받쳐만 가고요. 주력으로 때리는 마필은 태종이 형 기승하는 칠 번 원더풀 어롱입니다. 직전 경주 준비하는 과정에서 걸음의 변화가 포착된 마필로 아쉽게 사착했지만 이번 경주 대비 조교 때 탄력 더 좋아졌습니다. 올해 기수 생활 마감하는 박태종 기수를 응원하며 주력으로 한방 갖고 갑니다. 여기에 배당으론 오 번 학산대세와 십일 번 마이티캣까지 해서 일요일 삼 경주 마무리합니다.